안녕하세요, 띠띠미들 띠미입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사진 찍을 때마다 참 그 좋은 어플들이 참 많잖아요. 스노우, 소다, 유라이크 그 세 친구 때문에 약간 내 얼굴이 좀 그렇게 생겼다고 약간 요새 좀 착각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가 방심한 틈을 타고 이렇게 딱 기본 카메라, 어머,
당신은 누구십니까?
이건 카메라가 고장난 거야. <laughs> 그러던 와중에 진짜로 남이 보는 나의 100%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울이 있다고 해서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생겼어요. 뭔가 북 같지 않아요? 북? 책? 책 같아. 물론 책을 그렇게 가까운 사이는 아니지만 이 거울은 리얼미라는 브랜드의 무반전 거울이에요. 요새 되게 SNS에서 되게 핫하게 광고를 하더라고요. 도저히 안 살 수가 없었어. 이거는 바로 유튜브 각. 근데 제가 당연히 이걸 사기 전에 후기를 봤는데 후기가 다들 정말 깜짝 놀랐다 그러고 자괴감이 생겼다 그러고 솔직히 좀 겁나. 그래서 나 오늘 좀 화장 조금 빡세게 했잖아. 정말 고3 때 모의고사 보는 기분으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럼 한번 봐볼게요. 아, 나 무서워. 아! 아! 잠깐만. 아! 무서워. 개 무섭네. 별 그게 충격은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봅니다잉. 어머! 야, 잠깐만. 뭐야? 진짜? 어머? 잠깐만. 에? <laughs> 아, 이거 뻥이야. 어? 와, 이거 뭐야, 개무섭다, 거울 진짜. 어머. 헉! 여러분, 이게 거울 이렇게 보시면 여기 거울 한쪽, 여기 거울 안에 한쪽, 여기 거울 한쪽 있어요. 총 3개의 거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깊숙하게 넣으면 띠미란 사람이 3사람이나 있어. 이렇게 보면 너무나 끔찍해. 이런 세상에는 살 수가 없어. 야, 나 코가 왜 이렇게 휘었어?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? 어머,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하니까 아니어 보이네. 이렇게. <laughs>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내 얼굴이 이렇게 비대칭이야? 여기 립스틱이 좀 과하게 발랐네. 여기야? 아, 이거 헷갈려. 나 코가 왜 이렇게 삐뚤어지고 얼굴이 왜 이렇게 삐뚤어졌지? 뭐지? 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에? 아, 진짜 그지가. 제가 찍어드릴게요. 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너무 헷갈리고 그래가지고 영상 촬영을 잘 못하겠네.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옆에도 내가 안녕. 옆에도 내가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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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약간 그 놀이공원에 있는 거울의 방 있죠? 좀 무서운데 그럼 그런 호러야. <laughs> 우리가 보통 보는 이 거울, 뭐 더럽네, 죄송해요. 이 거울 볼 때는 좌우반전이 되잖아요. 내가 왼쪽에 올리면 왼쪽에 올라가고 손이, 셀카도 마찬가지고. 근데 카메라에 찍고 이제 편집을 할 때는 좌우반전이 안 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카메라 앞에 서니까 좌우반전이 안 된 모습이 좀 익숙할 때가 있거든요. 에이, 설마 그렇게까지 어색하겠어 했는데 겁나 어색하네? 이 얼굴로 어떻게 밖을 돌아다녀? 이렇게. 어머, 얼굴이 속초 오징어 순대인데 초장에 찍어 먹으면 딱 맛있겠어. <laughs> 그리고 이 무반전 거울의 가격 굉장히 좀 비싸더라고요. 이게 원래 6만 얼마인가? 아무튼 그런데 할인해가지고 4만 얼마 주고 샀어요. 무슨 거울 하나가 무슨 4만 얼마지? 일단은 저는 가격적으로 아무리 무반전이라는 그게 있어도 이것도 할인받아서 4만 얼마는 좀 그렇지 않나. 왜 나는 4만 얼마 주고 왜 나는 상처를 받고 왜 나는 자존감이 하락을 했을까? 4만 얼마면 뿌링클 치즈볼에다가 뿌링클 시키고 또 남는 돈이고 난 그걸 먹고 차라리 행복을 얻었을 터인데. 그래서 약간 제 생각에는 가격도 너무 비싸고 디자인 솔직히 나쁘지 않거든요? 근데 이 안에 있는 내 얼굴이 비치면 기분이 썩 좋지가 않아. 좋은 쪽으로 말씀드리면 화장할 때 눈 화장 짝짝이, 눈썹 짝짝이 이런 거 도저히 못 본다. 되게 신중히 하시는 분이라면 이 거울이면 짝짝이 될 일은 절대 없습니다. 근데 하지만 불편하긴 해요. 왜냐면 왼쪽 눈썹 그리는데 거울은 오른쪽 눈썹을 보고 있어. 약간 조금 헷갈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그리고 진짜 평상시 몰랐던 나의 얼굴의 단점은 무조건 뭐야? 무조건. 그 신경도 안 쓰이고 남들도 잘 모르는 나의 단점이 굉장히 부각이 된다. 근데 굳이 우리가 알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 솔직히 모르는 게 약일 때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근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 나도 맨 처음에 이 거울을 볼 때 어 뭐야 무슨 내 얼굴 깜짝이야! 아유! 볼 때마다 놀라네. 근데 보다 보면 적응이 또 돼요. 되는데 그 비싼 돈 갖고 몰라도 되는 진실을 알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 뿐이고, 그래서 이건 솔직히 나는 좀 비추다. 내가 만약에 이게 2만 원이고 1만 원이면 그래 한번 재미삼아 보자 그럴 수 있는데 할인해서 4만 원이니까 좀 비추입니다. 무반전, 남이 보는 내 얼굴? 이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지만 솔직히 말하면 남이 봐도 내 얼굴 이 얼굴 아닐 것 같아. 이 얼굴 아니길 솔직히 빌고 있어요. 제발. 그냥 아니어야만 해. 그냥 아니어야 돼. 아니야. <laughs> 아니어야만 해. 아니다. 아니야. 그래, 이게 내 얼굴이지. <laughs> 그래, 이게 내 얼굴이다. 그래. 이거? 아니야, 내 얼굴 아니야. 이거? 이 거울이 내 얼굴이야. <laughs> 이게 내 얼굴이지라. 그래 그래. 유라이크? 스노우? 소다? 내 얼굴 절대 아니에요. 그리고 이 거울에 되게 고마움을 느껴요. 이 일반적인 거울에. 되게 고마워. 고마워. 사랑해. 여러분, 띠띠미들 자기 자신을 사랑합시다. <laughs> 나는 아수라장 같은 너의 모습이 좋아. 사랑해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재미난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